자, 766번을 풀기 전에 반드시 선생님이 재생 목록에 수학상 개념 원리 그리고 28강에 2차 방정식의 실근의 조건 영상 들어가서 20분부터 30분까지 대략 10분 정도의 내용을요, 반드시 듣고 반드시 개념 설명을 듣고 나서 숙지한 다음에 여기 766번 문제를 풀어야 돼. 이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운 요 개념이 안 돼 있으면은 지금 하고 있는 이거를 못 풀 거예요. 스스로도 못 풀 거고요. 내 수업을 들어도 이해가 안 갈 거예요. 나는 이미 안다라고 좀 가정하고 나서 이 문제를 풀어 나갈 거야. 알겠죠? 자, 그럼 들어가자. 문제 보니까요. 직선 x는 a가 있어. y축에 평행한 직선이죠. 어쨌든 얘가 3차 함수 fx의 극대가 되는 점과 극소가 되는 점 사이를 지날 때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래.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3차 함수 fx가 뭐 이렇게 생겼어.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극대가 될 거고 여기가 극소가 되겠지? 그러면 직선 x는 a는요, 극대와 극소 사이를 지난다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x는 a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x는 a가 그려지는 거야. 어쨌든 그러면 x는 a는요, 극대와 극소를 갖는 그 지점 사이를 지날 거니까 미분을 한번 해보자. 그럼 3x의 제곱에 마이너스 2ax에 마이너스 100이고 극대극소를 가지려면 2차 함수가 x축과 두 점에서 만날 거고요. 여기가 극대가 되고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극소가 되는 거야. 그럼 여거랑 여거 사이에 x는 뭐가 와줘야 돼? a가 와줘야 하니까 오, 와우, 대박. 두근 사이에 뭔가 x가 왔네. 그때는 판별식 쓰지 말고 축의 방정식 쓰지 말고 그 값을 대입해서 올라가면 양수, 내려가면 음수, 함수값의 부호만 가지고 내용을 파악하자 그랬지. 그럼 a를 집어넣은 게 내려갈 거니까 f'a는요 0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돼. 얘를 만족하는 정수 a의 개수만 구하면 돼. 그럼 prime a 집어넣으면 a제곱 마이너스 100이죠? 암산 좀 했어요. 이렇게. 그럼 a제곱은 100보단 작으니까 마이너스 10과 10 사이고요. 정수 a는 마이너스 9부터 9까지니까 18개야, 19개야? 그렇지. 19개가 되겠네. 정답은 2번이고 잘 정리하고 마무리하자.